자, 점프 사 다시 육 번 학습지. 어, 점프 문제 하기 전에 수학 역량 기르기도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수학 역량 기르기 문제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자, 어, 자, 먼저 에이포 용지에서 그림 일과 같이 반으로 딱 접습니다. 그럼 요 길이 요 길이 같겠죠. 일단 접었다. 그 다음에는 C가, 요 C가 어, 요 접은 선 위에 오도록, 요 C가 요 선 위에 여기 요렇게 가도록 그렇게 다시 이처럼 접습니다. 그 다음에는 디이가, 이 디이가 요 위에 B, B, 비이 위에, 아, 요 길이가 여기 오도록 다시 겹쳐지게 딱 접습니다. 얘가 여기 오게 그렇게 접는다. 그러면은 여기 접었을 때 요 남아있는 거를 뒤쪽으로 보내게 돼서 남, 삼각형 뭐가 되는가 하면 요 삼각형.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졌다. 비이에프를 완성했다. 비, 이, 에프. 여기, 여기 가고 E가 여기 오고 F가 여기 왔습니다. 완성됐습니다. 그랬을 때, 음, 자, 밑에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비이에프는 어떤 삼각형인지 추측하고 이유를 설명해봐라. 이게 딱 봐도 뭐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언뜻 우리가 봤을 때는 정삼각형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추측을 먼저 하고, 어, 이거 모양이 정삼각형 같은데? 그러면 진짜 정삼각형이 될까? 증명을 해봐야지. 자, 정삼각형이 될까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서 살펴보면, 그림 삼에서 살펴보면 얘를 이쪽으로 접었기 때문에 얘하고 얘의 각의 크기가 같아요. 이렇게. 어, 얘하고 얘라고 하면 뭔지 알겠나? 이 각이랑 이 각 접었으니까, 이렇게 접었으니까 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여기 있던 거를 다시 요 선이 이쪽으로 오도록 접었어요. 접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도 각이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결론은 요 각, 그 다음에 요 각, 그 다음에 또 요 각, 세 개가 각이 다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일직선이니까 백팔십 도인데 세 개의 각이 같으니까 백팔십 나누기 삼 하면은 육십 도. 그래서 일단은 이 각의 크기도 육십 도, 여기 각의 크기도 육십 도, 여기 각의 크기도 육십 도. 일단 각의 육십 도가 나왔어. 이 각이 육십 도가 나왔어. 어, 그러면 이제 이쪽 각도 왠지 육십 도가 되도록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나머지 각도 육십 도가 나오니까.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삼십 도입니다. 삼십 도. 그런데 마찬가지로 여기를 아까 이렇게 접었죠. 그러니까 여기도 삼십 도예요. 삼십 도 이렇게. 똑같은 각입니다. 접었으니까 삼십 도, 삼십 도. 그럼 여기가 직각인데 나머지 하나는 뭐겠어요?
뭐가 되겠어? 구십 도에서 이 두 개가 삼십 도, 삼십 도니까 나머지 하나도 삼십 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삼십 도. 그러면 이 각도 삼십 도, 삼십 도니까 육십 도. 나머지 한 각도 육십 도. 됐습니까? 그래서 정삼각형이다. 정삼각형. 됐고요. 넘어가서 밑에 비씨의 길이가 이십일일 때 삼각형 비이에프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은 비씨의 길이 다시 지우고 우리는 요 삼각형이 정삼각형인 걸 알았습니다. 그 상태에서 비씨의 길이가 이게 이십일. 자, 그러면은 삼각형 요렇게 있을 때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삼십 도, 여기는 육십 도, 삼십 도, 육십 도일 때 일 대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렇게 되니까 아, 아 이십일이 이십일이지 지워버렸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십일이 되려면 여기다가 루트 삼이 없어지려면 루트 삼을 분모에다가 하고 분자에다가 이십일 이렇게 곱하면 되지. 그쵸? 그러면 이 길이가 이 길이도 마찬가지 루트 삼분의 이십일을 곱하면 됩니다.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이십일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접었으니까 요 길이가 루트 삼분의 이십일 됐나요? 그러면 여기는 이십일 됐죠? 여기다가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었으니까 아까 여기서 이렇게 접혔으니까 여기가 이십일, 이 길이는 루트 삼분의 이십일. 그러면 이거는 길이가 똑같으니까 수직 이등분이 되죠. 그래서 넓이를 구하면 여기다 쓰겠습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루트 삼분의 이십일을 두 배 해야 되겠죠. 똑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그럼 사십이 곱하기 높이 이십일는 자, 분모 유리화하기 위해서 곱하기 이거 지우고 곱하기 루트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곱해주면 약분합니다. 루트 삼, 루트 삼하고 이십일하고 약분해서 칠 됐고요. 또 약분합니다. 이하고 사십이하고 약분해서 이십일 따라서 이십일 곱하기 칠 곱하기 아까 있던 루트 삼 이십일과 칠을 곱하면 백사십칠 아까 있던 여기 있던 루트 삼 답은 넓이는 이렇게 나옵니다. 백사십칠 루트 삼 넘어갑니다. 이제 점프 문제 풉니다. 점프 일 번.
어, 왜 글자가 이렇게 좀 깨졌지? 어, 이제 맞게 나온다. 어, 아까는 글자가 이상해져가지고. 자, 에이비씨디에서 대각선 에이씨비디의 길이는 각각 팔과 십이다. 여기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대각선 이루는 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다. 그것도 표시되어 있어요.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 자, 요것도 결론부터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결론부터. 어, 대각선과 그 끼인각을 할 때 사각형의 넓이. 결론으로 이렇게 사각형이 어떻게 생겼든 간에 이 길이 이렇게 해서 요각이 음, 각 뭐라고 할까? 각 세타라고. 아이고, 왜, 왜 나오노? 세타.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각각 A와 그 다음에 요 길이는 B, 각각 에이비라고 했을 때 넓이는 뭐가 되는가 하면은 이분의 일 에이비, 여기 백이십 도니까 여기 요쪽 끼인각으로 하겠습니다. 에이비의 사인 여기 끼인각 세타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자, 왜 그런가 볼까요? 왜 그런가? 왜 그렇지? 왜 그렇지? 자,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요 길이 색깔 먼저 좀 칠해 놓겠습니다. 요 길이 A, 또 빨간 거, 요 길이, 아, 이번엔 빨간 거, 요거는 B, 그 다음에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펜 바꿔서 요거는 C, 그 다음에 뭘로 하지? 분홍색, 분홍색, 요거는 D. 자, 그래서 삼각형 넓이 공식에 의해서 이제 어, 일 번 넓이, 이 번 넓이, 삼 번 넓이, 사 번 넓이 요 사, 삼각형 각각의 삼각형들 삼 번, 사 번 넓이를 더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일 번 넓이는 에이씨 사인의 육십 도 더하기 이 번 넓이 이분의 일 비씨 사인의 육십 도, 삼 번 넓이 이분의 일 비디 사인의 육십 도, 사 번 넓이 이분의 일 에이디, 에이디 사인의 육십 도. 자, 요거 외우고 있어야 돼요. 공식. 자, 뭘로 묶는가 하면 이분의 일 사인 육십 도가 다 있어요. 여기. 그쵸? 다 있어. 그래서 이분의 일 사인 육십 도로 다 묶어냅니다. 묶어내고 나면 에이씨 더하기 에이씨 더하기 비씨 더하기 비디 더하기 에이디 에이씨 더하기 비씨 더하기 비디 더하기 에이디 이렇게 묶어지고요. 다시 요거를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 묶어 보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A에 아, C로 묶어야 되네. C에 A 더하기 B 공통인수로 묶는다. 더하기 여기는 뭘로 묶어야 될까요? D로 묶어야 되겠네. D로 묶어내면은 이것도 A 더하기 B, B 더하기 A나 A 더하기 B나 같으니까 다시 A 더하기 B로 묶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또 공통인수가 또 있어. A 더하기 B, A 더하기 B. 그러면 자, 이 식을 이제 쓰면은 원래 있던 이분의 일 사인의 육십 도 적어놓고 아까 있던 공통인수 A 더하기 B, A 더하기 B를 공통인수 묶어내고 A 더하기 B로 묶어내고 남는 거 C 더하기 D. 자, 이렇게 적고 나면 뭐가 되는가 하면 A 더하기 B는 자, A 더하기 B는 아까 뭐였더라? A가 어딨노? 아, 여기 있네. A 더하기 B. 이 길이. 이 대각선 길이. 그 다음에 C 더하기 D는 어딨노? 요게 C고 요게 D니까 이 길이. 따라서 뭐가 되는가 하면 결론은 이제 결론을 외워야 돼. 이거는 공식으로 좀 이분의 일 사, 어, 사인 먼저 쓰지 말고 길이가 각각 얼마였더라? 이 길이 이 길이니까 이분의 일 팔 곱하기 십에다가 사인 백이십 도가 아니라 여기 작은 각 육십 도. 자, 이렇게 계산해 주면은 얼마죠 이게? 사인 육십 도는 앞에 거 먼저 계산할까? 이, 사, 팔에서 사십 곱하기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따라서 또 약분해주고 계산하면 이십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시험 칠 때 이렇게 하나하나 삼각형으로 쪼개가지고 계산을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공식으로 이렇게 외워놓고 나중에 시험에 나오면 이거를 공식으로 외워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지 됩니다. 알겠죠? 넘어갑니다. 이 번. 자, 이 번 문제도 살펴보면 반지름이 구다라는 게 여기 표시되어 있고요. 각, 요 각이 삼십 도라는 거 여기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것도 그림 위주로 보겠습니다. 여기 설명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림에 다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글자는 안 봐도 되고 그림만 보면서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일단 어떻게 구해야 되는가를 살펴보면 이 삼각형, 일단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두 번째, 어, 이 부분의 넓이를 빼주면 될 것 같은데, 음, 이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해야 되는가 하면 이거는 부채꼴이 아니잖아. 부채꼴이 되려면 요렇게 해야지 이게 부채꼴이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자, 방법은 아까 그린 이 삼각형에다가 빼기, 빼기 부채꼴. 자, 여기 색칠해 놓은 부채꼴 또 빼기, 또 빼기 요 삼각형. 이렇게 삼각, 이렇게 생긴 삼각형. 어, 그림 좀 너무 못 그렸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순서가 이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넓이, 이 번 넓이, 삼 번 넓이라 하고 일 번 넓이 계산해 볼게. 일 번 넓이는 이게 구면은 이 길이도 구고 삼십 도, 육십 도 특수각이니까 특수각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 길이가 어, 십팔이 되려면 뭘 곱해야 된다? 루트 삼 분모에 루트 삼 없애주고 십팔. 여기도 루트 삼, 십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십팔 되겠죠. 그러면은 요 길이는 루트 삼분의 십팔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넓이 계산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십팔 곱하기 또 십팔. 약분하면은 이, 구, 십팔. 루트 삼, 루트 삼을 이렇게 곱하면 삼, 삼은 구, 삼, 팔, 이십사, 오십사, 루트 삼, 일 번 넓이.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넓이 구하겠습니다. 이 번 넓이. 아, 이 번 넓이. 자, 이 번 넓이는 원넓이 파이 알 제곱. 그래서 팔십일 파이 곱하기 요 각이 몇 도? 삼십 도. 여기도 삼십 도니까 이 각은 육십 도. 그래서 삼백육십 도 중에 육십 도. 육분의 일이네요. 또 다시 삼으로 약분하면은 삼, 이, 육, 삼, 이, 육, 삼, 칠, 이십일, 이분의 이십칠 파이. 이 번 넓이. 그 다음에 자, 삼 번 넓이 또 구해야 됩니다. 삼 번 넓이는 이 색깔로 풀까? 삼 번 넓이, 요 삼각형, 삼 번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구, 구 곱하기 구, 그 다음에 사인 몇 도? 육십 도. 사인 육십 도, 요 각 육십 도 계산해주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구 곱하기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계산해주면 사분의 팔십일 루트 삼, 삼 번 넓이. 따라서 이제 답은, 그러면 답은 일 번 넓이에서 일 번 넓이 여기 있습니다. 오십사 루트 삼, 오십사 루트 삼 빼기 이 번 넓이 이분의 이십칠 파이 빼기 삼 번 넓이 사분의 팔십일 루트 삼. 자, 파이는 계산 안 되니까 얘하고 얘가 계산되겠죠. 그러면은 사로 통분해서 계산해주면 사분의 여기 사분의 사 곱하면은 이백십육 루트 삼 빼기 팔십일 루트 삼 빼기 이분의 이십칠 파이. 요거 계산하면은 사분의 얼마입니까? 계산해보세요. 백삼십오 루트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칠 파이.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칩니다.